래파, 랩토커 칠 기 정혜수입니다. 제 캐릭터 잘 보이시나요? 오늘은 메타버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메타버스란 가상, 초월 등을 뜻하는 영어 단어 메타와 우주를 뜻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로 현실 세계와 같은 사회, 경제, 문화 활동이 이루어지는 삼 차원의 가상세계를 가리킵니다. 메타버스는 가상현실보다 한 단계 더 진화한 개념으로 아바타를 활용해 단지 게임이나 가상현실을 즐기는 데 그치지 않고 실제 현실과 같은 사회 문화적 활동을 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요즘 떠오르는 메타버스 플랫폼 중 네이버의 제페토를 살펴보았습니다. 제페토는 네이버 제트가 운영하는 증강현실 아바타 서비스로 이천십팔 년 팔월에 출시되어 에이알 콘텐츠와 게임, 에스엔에스 기능을 모두 담고 있으며 특히 십 대 등 젊은 층의 중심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현재 이억 명 이상의 이용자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제페토는 이용자와 꼭 닮은 삼 차원 아바타를 만든 뒤 에이알 기술로 실제 사진이나 가상 배경에 자연스럽게 합성해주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우선 어플리케이션을 켜고 카메라로 자신의 얼굴을 촬영하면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 사용자와 닮은 캐릭터가 생성됩니다. 사용자는 표정과 몸짓, 패션 스타일은 물론 캐릭터의 모든 요소를 본인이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으며 에스엔에스 기능도 접목되어 있어 이용자끼리 여러 가상 공간에서 문자, 음성, 이모티콘 등으로 교류할 수 있습니다. 가상세계 안에는 이용자들이 모여 게임을 하거나 춤을 추는 등의 다양한 활동들도 할 수 있는데요. 그 외에도 내가 직접 아이템을 제작하거나 스튜디오를 제작하여 수익을 낼 수 있으며 최근 유명 브랜드와 연예기획사와의 제휴로 제페토를 통해 다양한 콘텐츠를 내놓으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저도 이번에 제페토의 매력에 흠뻑 빠지게 되었는데요. 제가 원하는 눈, 코, 입 등의 얼굴형과 옷을 입힐 수 있었고 배경까지 꾸밀 수 있어 좋았습니다. 이러한 꾸미는 아이템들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무료 제품도 있었지만 일정 금액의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 특징이 있었는데요. 시작하였을 때 제공되는 기본금이 있고 다양한 미션들을 수행하면서 얻을 수 있어 재미있는 요소 중 하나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월드 내의 엔피씨를 통해 타로 등을 보거나 다른 사람들을 만나 음성, 채팅, 이모지 등을 통해 소통을 할 수 있었고 인스타, 페이스북과 같이 피드가 있어 다른 사람들의 모습을 구경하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사람들과의 만남이 꺼려지는 요즘 여러분들만의 캐릭터 스튜디오를 만들어 같이 즐겨보는 것은 어떨까요?